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현재 시간 9월 28일 일요일 새벽 1시 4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 야심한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현 시점에 우리 미라네트워크 코인 홀더님이시라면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아주 중요한 소식 전달해 드리고자 급하게 영상 켰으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자, 이 미라네트워크 코인은 다들 아시다시피 9월 26일 금요일에 국내 거래소인 이 업비트와 빗썸에 신규 상장했던 코인인데요. 첫 상장하자마자 무려 300%라는 엄청난 초급등세 보여줬지만 이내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달며 현재 상장 고점 대비 무려 마이너스 70%가 넘는 거의 80%에 가까운 굉장히 지지부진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배경에는 국내 거래소인 이 업비트와 빗썸의 상장 대기 1시간 전인 한국 시간 기준 오후 9시경에 이때 미리 샀던 외국인들의 차익 실현 매물들이 국내 거래소에 상장된과 동시에 쏟아지는 일명 설거지라고 하죠. 이 설거지 물량도 있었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이거보다 더 중요한 절대로 간과하시면 안 되는 배후 세력들의 목적이 있는데 현재 이 앞전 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님들 상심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앞전 고점에 물려계신 분들도 탈출을 넘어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가 목전에 와 있다는 건데, 자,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제일 먼저 현재 이 미라네트워크 코인의 시세를 핸들링하고 있는 이 주포 세력이 과연 누구이고 우리는 이들의 일정과 움직임을 반드시 살펴보셔야 된다는 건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입니다. 자, 이곳에서는 미라네트워크 코인의 초기 단계 때부터 초기 투자를 진행을 했던 이 ICO 투자자들의 목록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 부분 살펴보시면 상위의 angel investor를 제외한 프레임워크 벤처스부터 메커니즘 캐피탈 그리고 폴리어스 벤처스 등등 이렇게 다수의 벤처 투자자들이 이 미라네트워크 코인의 초창기 때부터 초기 투자를 진행을 하며 미라네트워크 측으로부터 지분이라는 걸 받았었는데요. 자, 이 코인 시장에서 지분이라는 건 미라네트워크 코인의 초기 토큰을 받았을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들이 미라네트워크 코인의 일부 비중의 물량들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VC 투자자들이 전부 1tier가 아닌 2, 3, 4tier로 측정이 됐다라는 건데, 자, 이렇게 1tier가 되지 못하고 2, 3, 4tier로 측정이 됐다라는 건 물론 자금도 자금이지만 가장 중요한 신뢰성의 문제로 1tier가 되지 못했다라는 건데요. 자, 결국 이 말은 즉슨 현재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로 흔히들 말하는 장난질을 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이 얼마나 되냐고 봤더니 토탈 985만 달러. 자, 985만 달러 한화로 무려 138억 원이 넘는, 그러니까 거의 140억 원에 가까운 엄청난 물량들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ICO 투자자들이, 즉 ICO 세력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물량 중에 일부가 상장과 맞물려 lockup 해제가 된다는 소식을 제가 발빠르게 갖고 왔는데요. 자, 이 lockup 해제 요새 여기저기서 아무것도 모르는 유튜버들이 이거에 대해 남발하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막상 이거에 대한 경각심이 없으신 것 같은데, 자, 최근에 대표적으로 유사한 사례였죠. 이 솔레이어 코인 다들 아실 겁니다. 첫 상장 직후에 끊임없이 계단식으로 우상향하며 끝을 모르던 이 솔레이어 코인이 하루아침에 단기간에 60%의 급락이 나오며 그대로 흘러내리는 충격적인 행보를 보여주는데요. 자, 이 배경에는 제가 해외 기사를 갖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이 솔레이어 코인 토큰 언락 이후에 60%의 폭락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한마디로 이 lockup 해제로 인해 한순간에 60%가 폭락했다라는 소린데, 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기사들도 이미 솔레이어 코인이 폭락을 한 이후에 나온 기사이고, 폭락하기 전에 그 누구도 이 솔레이어 코인의 갑작스러운 이 lockup을 예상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 제가 봤을 땐 이 미라네트워크 코인도 똑같습니다. 이 종목 1시간봉 차트를 봤을 때 첫 상장 직후 70%의 급락이 나온 채널 최하단부에서 이렇게 중간중간 하락하는 추세일 때마다 아랫꼬리를 길게 달며 위로 말아 올리는 전형적인 고래 세력들의 매수 패턴과 함께 현재 자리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제가 말씀드린 이 ICO 세력들의 보유 토큰 정리 일정에 맞춰서 계단식 상승하는 흐름 보여줄 건데, 자, 그러다 이 ICO 세력들과 재단의 목표가에 도달함과 동시에 lockup 해제 물량이 풀리면서 그대로 다시 한번 밑으로 쭈르륵 흘러내리는 이러한 패턴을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어쨌든 이 세력들도 자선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이라는 걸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 정리 전까지는 무조건 이들의 목표가까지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셔야 되는 건 특히 이 앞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실수록 토큰 정리 일정을 앞두고 이들의 목표가까지 끌어올리는 이 구간을 반드시 하늘이 두 쪽이 나더라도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현재 이 저점에 보유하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고민 중이신 분들 또한 이들의 목표가에 도달하고 lockup 해제 물량이 풀리기 전에 우리가 이 정수리 꼭대기 부분은 아니더라도 못해도 최소한 이 턱끝 부근에는 이 세력들의 등에 업혀서 함께 빠져나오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현 시점부터 이 lockup 해제 물량 풀리기 전까지 끌어올리는 구간 사이사이마다 눌림목 타점이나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앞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최대한 손실 리스크 없이 탈출을 넘어 안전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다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은 현재 가장 중요한 이 ICO 세력들의 보유 토큰 정리 일정에 대해서 미리 알고 계셔야지만 우리가 이거에 맞는 대비라는 걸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현재 알려져 있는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체크하실 수 있는 이러한 사이트를 보신다 하더라도 앞선 솔레이어 사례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 ICO 세력들의 보유 토큰 정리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는 얼마인지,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 더 끌어올려준다면 과연 어디까지 끌어올려줄지, 자, 막상 이런 알짜배기 정보는 사실상 나와있지도 않은 내용일 뿐더러 일반 개인들이 알아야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9년 가까이 활동해 오며 얻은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미라네트워크코인 ICO 세력들의 조만간에 있을 코앞에 목전에 두고 있는 보유 토큰 lockup 해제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습니다. 제가 이 내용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최근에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는 타 유튜버들의 사례도 있었고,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먼저 수급 꼬임 없이 안전한 수익 가져가시려면 최대한 우리끼리만 알아야 하는 내용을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각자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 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고 미리미리 저점에 미리미리 바닥권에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305-6414 여기로 미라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답장으로 관련 내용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미라네트워크 코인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혼자서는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미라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서 이 코인 매수하시던 매수 평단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우리 평단가 보내주실 땐 업비트면 업비트, 빗썸이면 빗썸 이렇게 각각의 사용하시는 거래소도 함께 적으시면 제가 좀 더 세밀한 타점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분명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뭐 거짓말이다 혹은 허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자, 이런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문자 보내는데 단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딱 이 5초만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미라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만큼은 한시라도 빨리 미라네트워크 코인 ICO 세력들의 조만간에 있을 보유 토큰 정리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까지 체크하셔서 꼭 수익 극대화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구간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제가 말씀드린 이 ICO 세력들의 보유 토큰 정리 일정에 맞춰서 최소 한 번은 강한 펌핑이 나와주다가 이들의 목표가에 도달하자마자 lockup 해제 물량이 풀리면서 다시 한번 밑으로 흘러내리는 이러한 패턴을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현 시점부터 이 lockup 해제 물량 풀리기 전까지 끌어올리는 구간 사이사이마다 실시간으로 각 구간에 맞는 대응 타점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현재 이 미라네트워크 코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에서는 대부분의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오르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10%에서 20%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변덕스러운 장세에서도 버틸 여유라는 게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평소에도 저 송유나를 믿고 따라와 주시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17,000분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드리고자 미라네트워크 코인의 실시간 타점과 더불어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실 수 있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이 소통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단타 대기 두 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8월 2일 오늘의 송코인 하이퍼레인이라는 종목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살펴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3시간 30분 만에 15%의 상승 나와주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출근 시간뿐만이 아니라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 8월 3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두 번 알림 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만트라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움직임 살펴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7시간 만에 20%가 넘는 21%의 급등세 나와주는데요. 자, 제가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수익 매도하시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305-6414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150통에서 200통 이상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번거롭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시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